예, 암송을 하는데, 자, 암송을 하는데 첫 번째, 예, 첫 번째는 여러분들이 그 성경, 예, 창세기, 출애굽기, 레위기, 민수기, 신명기, 또 여호수아, 사사기, 룻기, 사무엘상, 사무엘하, 예, 이, 이것부터 이렇게 차근차근 그 육십, 예, 육십육 권이니까 육십육 개를 예, 여러분들이 그 암송을 하시고요. 자, 그러면은 예, 먼저, 먼저 예, 반드시 성경 암송 여러분들이 할 때에 예, 한 구절을, 한 구절을 천 번씩 하세요. 천 번. 자, 예, 오늘 데살로니가전서 오 장 십육 절 항상 기뻐하라. 우리, 우리 집사님 혹시 예, 한번 따라해 주세요. 항상 기뻐하라.
항상 기뻐하라.
자, 그것을 우리 집사님 하루에 한 구절 마음만 먹으면 할 수